축산업계가 축사관리사를 외국인 근로자 숙소로 인정받기 위해 총력전에 나섰습니다. 축산업계는 정부가 가설 건축물보다 시설이 좋은 축사관리사를 숙소로 인정하지 않는 점에 대해 거세게 반발하고 있는데요. 강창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축산업계는 최근 정부의 축사관리사를 외국인 근로자 등 고용인력 주거시설로 인정할 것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관리사는 건축법에 따라 허가를 받아 짓는 축사의 부속시설입니다. 축산 현장에서 주로 농장 근로자들의 숙소로 사용됩니다. 지난해 마무리된 무허가 축사 적법화 과정에서도 관리사를 적법 건물로 인정받았습니다. 하지만 고용노동부는 지난달 외국인 근로자 기숙사 정보 제공에 관한 규정 일부 개정안을 행정예고하며 관리사를 주거시설로 인정하는 입증 자료를 제출해야만 숙소로 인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축산 관련 단체 협의회는 해당 행정예고에 대해 거세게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축단협은 최근 성명서를 발표해 정부가 관리사의 주거시설이 좋은데도 단지 숙소 용도가 아니라는 이유로 외국인 근로자의 고용 허가를 불허하는 점을 규탄했습니다. 또 한국농축산연합회, 농민의 길, 축단협에 소속된 서른여섯 개 농축산 단체는 최근 외국인 근로자 주거환경 강화, 규탄 농민공동행동을 결성해 고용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정부의 숙소 기준 강화 조치 원점 재검토를 요구했습니다.
주택이라는 개념을 떠나서 축사를 관리할 수 있는 관리동으로 기거하면서 숙소로서 인정을 해주고, 축소의 그 시설 기준표가 있어요. 고용노동부에서. 시설 기준표에 환경이 맞으면은 허가를 해주고, 시설 기준표에 적합하지 않으면은 개선 기한을 둬서.
실제로 고용부 행정예고에서 요구하는 대로 관리사의 용도를 주거시설로 변경하거나 일반 주택을 신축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축사가 위치한 땅은 농림지역으로 국토계획법 등에 따라 일반 주거시설을 신축하거나 용도 변경이 제한되기 때문입니다. 축산업계는 축사관리사는 예전부터 기숙사 시설 기준에 적합하다고 판정돼 다수의 축산 현장에서 외국인 근로자들의 숙소로 사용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근로기준법 시행령에 따르면 기숙사 시설 기준은 침실 한 곳당 거주 인원을 십오 인 이하로 제한, 개인당 이 점 오 제곱미터의 넓이를 보장, 화장실 및 세면 목욕시설 확보, 적절한 냉난방 설비 기구, 채광 환기를 위한 설비 확보, 잠금 장치 및 화재 예방 장치 등입니다.
대부분 축사 관리사가 이러한 기준을 따르고 있는 상황인데 하위법에 해당하는 고시 개정을 통해 상위법에 따라 적법하게 운영되는 시설을 사용할 수 없게 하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게 축산업계의 지적입니다.
컨테이너 숙소보다 훨씬 더 쾌적하고 또 환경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안 해준다고 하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근로자들한테 복지라든가 주거 여건이 합당한지를 모르겠어요.
정부의 외국인 근로자 숙소 대책이 축산 농가뿐만 아니라 외국인 근로자에게도 피해를 주는 게 아닌지 농업계의 우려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엔비에스 강창호입니다.